한솔이가 첫 수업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너무 설레어 보이네요. 재미있는 수업이라니 너무 부럽다. 한솔이가 즐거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한솔교육 수업 준비를 같이 알아볼까요? 오, 이런! 도대체 여긴 어디죠? 한솔이 방이구나. 장난감, 책, 열심히 놀았구나. 좋아요. 한솔이가 정리를 참 잘하는구나. 수업 장소는 주변 정리가 잘 된 열린 공간이 좋아요. 학습 집중력이 향상될 거예요. 선생님이 한솔이를 만나러 왔군요. Hello, teacher. 반갑게 인사해요. 선생님도 한솔이도 모두 반가워요. 아니, 이런. 책상에 아무것도 없네요. 수업 교재가 어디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미션을 시작하지. 교재를 찾는 거야. 이 책도 아니고, 이 책도 아니고, 이 책도 아닌데. 찾았다! 오늘의 교재를 드디어 찾았어요. 이런, 수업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잖아. 원활한 수업 진행을 위해 교재, 교구는 수업 전에 미리 준비해 주세요. 아이의 수업 준비 습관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줄 거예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 한솔이 만나러 가시는구나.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띵동, 한솔아. 띵동, 한솔아. 선생님, 왜 그래요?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 무슨 일 있어요? 선생님, 괜찮아요? 우는 거예요?
선생님, 오늘 수업 있는 걸 깜빡했어요.
당일에 수업 취소 문자가 왔군요. 두 소리, 세 소리, 다른 친구들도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떡하죠? 수업은 월 사 회 정해진 날짜에 진행돼요. 수업이 부득이하게 어려운 경우 최소 하루 전 선생님께 미리 알려주세요. 사전 고지 없이 빠진 수업은 보강이 진행되지 않아요. 한솔이가 선생님과 수업하는구나. 율동도 잘하고 정말 재밌어 보인다. 오늘 수업을 즐겁게 마쳤어요. 한솔이가 선생님과 굿바이 인사하네요. Goodbye, goodbye.
수업이 끝났어요. 잠깐! 어머님, 혹시 지금 책을 그대로 넣어두시는 건 아니겠죠? 맞아요. 수업 후 가정학습 습관은 학습 효과를 높여줘요. 아이와 함께 재미있게 복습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선생님이 전해준 한솔교육 수업 안내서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한솔이의 즐겁고 행복한 첫 수업을 응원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